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를 만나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제물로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또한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속하시는 은혜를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당하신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음을 고백하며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대신하여서 주님이 질고를 당하시고 징벌을 받으시고 찔림과 상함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나음을 입었으며 죄 사함을 받았고 구원을 소유한 축복의 자녀로 살게 되었음을 아버지 고백하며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찌할 수 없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달리셨던 주님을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늘 감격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 늘 좋은 상황에 있진 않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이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감사하게 하시고 또 감사함으로 인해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우리와 늘 함께하기를 주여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말씀을 의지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과 감화가 충만한 예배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풍성한 열매가 살아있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이 충만한 예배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하여지고 성도의 교제가 넘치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옵기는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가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서 예배 가운데 아버지 용서가 있게 하시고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화해가 있게 하시고 또 예배 가운데 우리 안에 헌신과 결단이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십자가의 진리를 전하고자 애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지체인 우리 모두가 십자가에 증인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또는 주님을 알기는 하지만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주님께로 나오지 못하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여전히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섬김처럼 그들을 섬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과 주님의 능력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전하실 사관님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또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하게 하시고 잃었던 희망을 되찾게 하시며 그래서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결단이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들려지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순종으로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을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들려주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